안녕하세요, 진저입니다. 오늘은 단어 뜻과 정반대인 일상생활 표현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Drop your guns! Fat chance. Yeah, that'll happen.
이 영상에서 나오는 fat chance는 무슨 뜻일까요? 뚱뚱한 기회? 그렇게 말하면 좀 이상하죠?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무기를 내려놔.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fat chance라고 말했어요. 그럴 가능성은 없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fat chance는 아주 아주 희박한 가능성을 뜻해요. Fat이라고 하면 어쩐지 좀 가능성이 클 것 같지만 반대로 가능성이 아주 희박한 걸 뜻하는데요. 이거랑 똑같은 표현으로는 slim chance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fat chance, slim chance 둘 다 똑같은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활용해 볼 수 있을까요? 저는 희박한 가능성이라고 하면 복권이 제일 먼저 생각나는데요. 그럼 복권 당첨 가능성은 아주 희박하다라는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There's a fat chance of winning the lottery 라고 하면 되겠죠?
You, huh? I want you to meet somebody. This guy here dragging Daddy's car into the driveway. Who's this?
Hancock.
That's
Driveway는 단어 그대로 해석하면 운전하는 길일 것 같죠? 근데 사실은 주차하는 공간이에요. 미국 집에 보면은 주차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있는 짧은 도로가 있거든요. 그걸 driveway라고 하는데 여기에 사람들이 보통 차를 많이 세워요. 저희 집에도 driveway가 있는데 주차장은 거의 창고로 쓰고 driveway에 차를 세워놓거든요. 이거랑 반대되는 표현으로는 parkway가 있어요. Parkway는 단어 그대로 해석하면 주차하는 길일 것 같지만 사실은 간선도로예요. 그래서 차가 많이 다녀요. Driveway는 운전하는 길일 것 같지만 사실은 주차하는 공간이고 parkway는 주차하는 공간일 것 같지만 사실은 차가 다녀요. 반대로 바뀐 게 좀 이상하죠? 그럼 driveway에 주차했다는 표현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I parked my car in the driveway.
I want to go to that Stark Expo. I want to take a dump in Tony's front yard. You know what I'm talking about?
이 영상에 나오는 take a dump는 무슨 뜻일까요? 무더기를 가져가다? 그렇게 표현하면 뭔가 이상하죠? Take a dump는 똥 싸다라는 뜻이에요. 굉장히 캐주얼한 표현인데 정말 허물 없이 친구들 사이에서 막 툭툭 던지듯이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이거든요. 근데 이 표현을 잘 생각해보면 take는 가져가다라는 뜻이죠. 근데 배설은 내보내는 행위예요. 그래서 take가 아닌 다른 표현을 써야 될 것 같지만 take a dump라고 해요. 이것도 뭔가 뒤바뀐 표현이죠. 그러면 친구한테 나 급해. 지금 똥 싸러 가야 돼 라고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I gotta go take a dump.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